토연 엄마? 듣자니 나랑 우리 애만 쏙 빼놓고 카페 대절해서 놀았다던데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죠? 게다가 저번엔 단체로 극장 가서 영화도 봤다던데 요즘 같은 세상에 이게 무슨 갑질이냐고요. 내가 그 말 듣고는 어이가 없어서 당장 다들 불러내가지고 난리치려다가 왜 그랬는지 일단 말은 들어보자 해서 연락했네요.
네? 아니, 어제 애들하고 카페 갔던 건 맞는데요. 근데 그건 애들이랑 학원 상담 끝나고 나와서 친한 애들 몇 명이서 밥 먹고 놀러 갔던 건데요.
친한 애들? 아니 친하고 안 친하고가 어딨어요? 치들끼리 놀고 와서 다음날 신나가지고 얘기하면 우리 민준이가 얼마나 소외감을 느끼겠냐고. 만약 이러다 우리 애가 우울증이라도 걸리면 어? 히키코모리 되면 책임질 거예요? 가만 보니 토연 엄마가 일부러 이런 상황 주도하는 것 같은데 맞죠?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당황스러운데요. 이게 무슨 공적인 단체 활동도 아니고 친한 애들끼리 모여서 노는 게 뭐가 문제라고 이러시는 거죠?
뭐라고요? 내 이럴 줄 알았어. 아주 변명하기 급급할 줄 알았다고. 본인이 무능력해서 전업주부 하는 거면 어디 학원에 잘 가르치는지 애들이 좋아할 만한 곳은 어딘지 알아볼 시간이 남아 돌 텐데 그럼 그런 정보가 있으면 판친구 엄마들한테도 공유해주는 게 예의 아니에요? 근데 지금 하는 꼬라지 보라고요. 어떻게 나랑 우리 애만 쏙 빼놓고 치들끼리 우르르 몰려다니냐고요?
말씀이 좀 심하시네요. 무능력해서 전업주부를 하는 거라뇨. 원래 친한 애들끼리 어울려서 논 거 가지고 뭐가 그렇게 억울해서 저한테 이러시는 거죠?
그니까 그게 문제라고 그게. 우리 민준이가 토연이 무리에 얼마나 끼고 싶어하는지 알아요? 그럼 같이 좀 껴주고 그래야지 왜 맨날 지들끼리만 놀러다니는데?
아니, 어제는 애들 학원 상담 갔다가 시간이 맞아서 같이 논 거라니까요.
그럼 학원 상담 갈 때 우리도 껴줬어야지 왜 우리만 빼고 가요?
민준이도 그 학원 상담받을 예정이었어요? 알았으면 저희도 같이 갔겠죠. 근데 말씀 안 하셨잖아요. 그럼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그걸 내가 일일이 말해야 알아요? 그런 건 토연 엄마가 알아서 챙겨야죠.
아니, 말을 안 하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제가 뭐 궁예예요? 아니, 뭐 애들이 지금 학원 상담 갈 예정인데 민준이도 데려갈까요? 하면서 저더러 일일이 챙기란 소리예요?
당연하죠.
제가 왜요? 민준이는 민준 엄마가 챙겨야지 왜 저한테 그래요?
아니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요. 하긴 그러니 집에서 속 편하게 놀고 있지.
저기요, 아까부터 자꾸 저 무시하는 듯이 말씀하시는데 적당히 하시죠?
적당히 하긴 뭘 적당히 해요. 애들 학원 상담 보낼 거면 다른 엄마들한테도 연락해서 의견을 물어봐야지. 적어도 같은 반 학부모들이면 그게 예의 아닌가? 아니면 나한테 자격지심이 있어요? 난 직장 다니는데 본인은 무능력해서 집에서 놀고 먹으니까 일부러 나랑 우리 애만 배척시키는 거냐고.
아, 민준 엄마 말장난에 계속 놀아날 시간 없으니까 계속 헛소리 할 거면 답장 안 하겠습니다.
답장을 안 해도 내가 안 해야지 그걸 왜 가해자가 정해요?
제가 왜 가해자죠? 아니, 그럼 민준 엄마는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요? 원하는 게 뭐냐고요?
우선 학원에 관해서인데요. 앞으로 학원에 대한 정보가 들어오거나 이번처럼 상담받을 계획이 있으면 저한테도 보고해줘야겠네요.
저더러 민준 엄마한테 보고를 하라고요?
왜요? 내가 학원 얘기만 하는 단톡방 있는 건 모를 줄 알았어요? 회사 다니는 엄마들 빼고 단톡방 만들어서 서로 학원 알아보고 거기서 정보 공유하는 거 다 들었다고. 그런 식으로 정보를 독점하면 이게 다 학업 불평등을 이야기하는 시발점이 된다니까?
그럼 뭐 그 단톡방에 초대라도 해달란 거예요? 해줄게요. 그럼 됐죠?
난 토연 엄마처럼 한가한 사람이 아니라니까. 회사에서 일해야 되는데 거기 들어가 있으면 계속 톡이 올 거 아니에요. 바빠 죽겠는데 그거 일일이 확인할 시간이 어딨겠냐고 내가.
그럼 어떡하란 건데요?
그 방에서 나온 얘기들을 요약해서 전달해 줘야겠네요. 그리고 앞으로는 애들 모임이든 엄마들 모임이든 모임을 할 거면 나한테 먼저 얘기하고 모이고요. 내가 들어보고 참석할 만하다 싶으면 가능한 날짜랑 장소를 알려줄 테니까 그때로 잡자고요. 왜냐고요? 난 직장인이니까.
아니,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그동안 기막혔던 건 나랑 민준이거든요. 그동안 우리 모자 빼고 본인들끼리 만났으면 이제 나랑 민준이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게 맞죠.
저기요, 제가 뭐가 싶다고 민준 엄마 개노릇을 해야 되죠? 도대체 우리가 뭘 어쩌길래 가해자라 칭하고 거기에 뭐? 톡방 내용을 요약해서 보고하란 것도 모자라 모임까지 본인 위주로 주도하겠다고요? 제정신이에요?
제정신이니까 하는 소리지 정신 나갔으면 이런 소리 하겠어요?
제가 볼 땐 정신 나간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뭐라고? 토연 엄마, 내 남편이 뭐 하는 사람인 줄 알아? 기자야 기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내가 한 얘기만 지켜주면 적당히 넘어가 주겠는데 자꾸 내 심기 거스르면 나 애들 얼굴 닦아서 기사 보냅니다.
뭘로 내보내게요? 기사거리는 있고요.
이렇게 대가리가 꽃받치는 집에서 뒹굴거리고 있지. 기사가 꼭 거리가 있어야 쓸 수 있는 건 줄 압니까? 그리고 기사거리가 왜 없어? 지금 토연 엄마가 하는 짓 우리나라 사람들이 딱 좋아하는 문제라고. 직장맘 전업맘 갈라치기 해가면서 학습 불균형, 학습권 침해, 아이들 위화감 조성, 이렇게나 쓸거리가 많은데 최근 어디 지역에 있는 학교의 학부모들 사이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쓰면 충분히 기사거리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가짜 기사를 내보내시겠다. 그리고 단톡방에 있는 엄마들이 다 전업주부만 있는 줄 알아요? 민준 엄마처럼 직장맘인 사람도 많거든요. 다들 애들끼리 친하다 보니 엄마들끼리도 친해져서 단톡방도 판 거고요.
웃기고 있네. 그 말을 내가 믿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이 얘기는 안 꺼내려고 했는데 더는 안 되겠네요. 민준 엄마는 민준이가 미영이 좋아하는 건 알죠?
아는데 뭐요?
까놓고 민준이가 애들 모임에 끼려고 하는 이유가 미영이 때문이잖아요.
그래서요? 그러면 뭐 안 된다는 법이서요?
그래서 애들이 민준이가 모임에 들어오는 걸 꺼려하거든요. 애들은 남녀 관계없이 친구로 지내고 싶어 하는데 예전에 민준이가 몇 번 끼었을 때 미영이한테 하도 추근거려서 다들 불편했다 하더라고요. 한 번은 사귀자고 고백했었는데 미영이가 거절했더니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갑자기 악쓰고 소리치면서 네가 뭔데 날 거절하냐며 난동 부리길래 남자애들이 민준이 간신히 붙잡아서 말리고 여자애들은 미영이를 집까지 바래다 줬던 적도 있었다는데 모르셨죠? 그래서 민준이만 안 부르는 거라고요. 애들이 싫다는데 저희가 굳이 부를 필요가 있겠어요?
아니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지 무슨 그거 가지고 유난들을 떠나요? 그럼 여태까지 나랑 우리 애 배척시킨 건 다 일부러 그랬단 소리네? 아니 같은 반 엄마들끼리 이래도 되는 건가?
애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명확하니까 그렇죠. 저 같아도 애가 그런 성격이면 같이 안 어울릴 것 같은데요? 고백했다가 까였다고 소리치면 난동 부리는 애를 애들이 뭐 좋다고 민준이 성격 받아줘가면서 민준이랑 어울려요?
그래서 우리 애는 앞으로도 계속 친구 없이 혼자 다녀라.
애들하고 어울리고 싶으면 어울리는 법을 가르쳐요. 애들이 싫어할 만한 행동은 자제하라고 가르치라고요.
아니 애초에 민준이 성격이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와서 무슨 성격을 고치란 거야? 그렇게 훌륭한 애들이면 우리 애한테 맞춰주면 되는 거잖아.
뭐 독재자예요? 친구가 되고 싶으면 애한테 사람들과 어울리는 법부터 가르치라니까요. 근데 뭐 애를 보면 부모를 안다고 애가 왜 그렇게 컸는지 민준 엄마 보니까 알겠네요.
뭐야? 지금 말 다 했어?
그리고 자꾸 우리 애 성격이 이상한 것처럼 몰고 가는데, 아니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지. 그거 좀 고백했다고 우리 애만 배척시키는 게 지금 잘한 짓이야? 잘못은 나랑 우리 애가 아니라 당신네들이 하고 있잖아.
그래요? 그럼 우리랑 어울릴 필요 없겠네요.
어?
민준 엄마는 우리가 가해자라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왜 굳이 가해자들한테 달라붙으려고 해요? 본인이 생각해도 웃기지 않나?
아, 크니까 기회를 주겠다 이거잖아요.
아니요. 그딴 기회 달라 한 적도 없고 잡고 싶지도 않은데요. 그리고 남편분이 기자라고 했죠? 저희도 알아요. 뚱일보 기자잖아요. 맞죠?
잘 아네. 언론사 파워가 얼마나 막강한지 내가 한번 보여줘요?
그래서 언론사 이용해서 단체 광역기를 쓰시겠다?
내가 못할 줄 알아요? 딴 사람도 아니고 우리 남편이 기자라고 기자. 민준이를 위해서면 그깟 기사 100개도 쓸 수 있어. 알아?
네, 어디 한번 해보시든가요. 기대하고 있을게요.
아니 낮에 무슨 일 있었던 거야?
뭐가?
대체 도연이 엄마한테 왜 그랬냐고?
응? 나랑 토연 엄마랑 뭔 일 있었는지 당신이 어떻게 알아? 아니 나랑 우리 민준이만 무리해서 배척시키길래 내가 한마디 했거든. 안 그래도 당신한테 할 말 있었는데 잘 됐네. 아니 기사 말이야.
안 돼.
안 된다니?
아, 사람도 봐가면서 건드려야지. 왜 하필이면 도연이 엄마를 건드려서는?
왜? 뭔 일이 있었어?
아니 아까 상무님이 부르길래 상무님이 날 찾으실 일이 없는데 혹시나 특진 같은 거 해주시려고 부르시나 해서 갔더니 당신이 도연이 엄마랑 나눈 톡을 가지고 계시대?
엥? 상무님이? 아니 그걸 상무님이 어떻게 갖고 계셔?
도연이 엄마 삼촌이 우리 회사 상무님이시더라.
뭐라고?
나한테 설마 이런 걸로 기사 쓸 건 아니지 하고 무표정으로 말씀하시는데 와, 그 자리에서 잘리는 줄 알았네. 아니 그보다 당신 생각이 있는 거야? 당신이 그 모양인 애가 자꾸 엇나가는 거잖아.
내가 뭐?
억지를 부려도 정도가 있지. 상무님이 캡처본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얼마나 민망하던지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 넌 도연이 엄마한테 그걸 말이라고 하고 앉았냐? 너 앞으로 도연이 엄마한테 찍소리도 하지 마. 우리 가족 길바닥에 나앉게 만들고 싶지 않으면.
아 근데 나도 억울하다니까. 나랑 우리 애를 배척했다고?
아 시끄러. 그리고 당장 내일 도연 엄마 찾아가든가 연락해서 오늘 일은 미안했다고 사과해.
미쳤어? 나도 자존심 있지 그걸 어떻게 해?
네 남편 승진하는 거 막고 싶으면 그러든가.
아니 당신은 내 편이야 토연 엄마 편이야?
내 말 못 들었어? 도연이 엄마 삼촌이 상무님이라고. 긴 말할 거 없으니까 당장 사과해.
아 여보! 저기 토연 엄마?
뭐죠?
어제 일은 정말 미안했네요. 제가 말이 심했죠?
왜요? 기사 쓴다면서요. 쓰시라니까요.
그건 그냥 해본 말이지 진심은 아니었네요. 하하.
진심이 아니긴 무슨. 다 들었으니까 이렇게 연락한 거잖아요.
아니 뭐 그렇긴 한데.
똑바로 들어요. 민준이 성격 고치기 전까진 우리 모임에 껴줄 생각 없으니까 애 교육 똑바로 시켜요. 하긴 엄마부터가 이 지경이니 애도 바뀔 리 없겠지만.
뭐라고요?
왜요? 불만 있어요?
아? 아니요. 있을 리가요.
같이 애 키우는 입장에서 더는 이번 일 가지고 늘어지거나 하진 않을 테니까 제발 기본적인 예의와 상식은 갖고 좀 살아요. 자식 농사 더 망치기 싫으면. 알겠어요?
대답 안 해요?
알았다고요.